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시면서 아마 각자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보통은 긍정적인 말씀, 내게 힘이 되는 말씀을 많이들 좋아하실 겁니다. 내가 너를 벌하겠다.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런 욥기서에 나오는 말씀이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빌립보서에 나오는 말씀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렇게 용기와 위로를 주는 말씀, 어찌 보면 전후 앞뒤 배경 없이 그냥 이렇게 힘이 되는 말씀만 좋아하는 게 우리 연약한 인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도 역시 그렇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성경의 저자 중에 한 사람이 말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은 진리일 겁니다. 그렇죠. 브루스 알마이티라는 오래된 영화가 있습니다. 이 브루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는 일마다 되지 않는 겁니다. 직장에서 잘리고 사귀던 여자친구와도 문제가 생기고 하는 일마다 되지 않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 그 브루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모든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닌 전능하신 브루스가 된 겁니다. 모든 능력을 지니게 된 이 전능하신 브루스는 신이 나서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 수많은 기도를 듣게 됩니다.
이 기도 소리가 너무 귀에 막 꽂히니 귀에 듣기 싫어서 이메일로 그 기도를 정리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 이메일이 수백만, 수천만, 수억 통의 기도가 이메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 이메일로 정리된 것도 읽기가 싫어서 모든 기도에 yes라는 응답을 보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대로 그 대답이 yes가 되니 세상이 참 평화롭고 행복해졌을까요? 온 세상이 난리가 났습니다. 로또에 일 등이 된 사람이 수백만, 수천만 명이 됩니다. 일 등 당첨금이 단돈 십 달러가 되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느냐 하며 폭동이 일어나고 전쟁이 나고 태풍이 나고 온 세계 사람들의 기도의 응답이 yes가 돼버리니 세상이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모든 기도에 그 원하는 대로 그 응답이 다 yes가 돼버리면 세상은 혼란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고 찾는 대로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대로 열릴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그대로라면 정말 그 영화에서 본 것처럼 세상은 혼란에 빠질 텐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과연 거짓말일까요? 오늘은 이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 늘 답은 같습니다. 바로 기도와 말씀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고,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누군가에게 베풀어주고 내가 그들 우위에 서서 그들에게 주고 베풀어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사실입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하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달은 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그 기도가 완전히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라고 원하는 것을 기도하지만 내가 극한 상황이 되기까지는 구하지 않습니다. 특히 주님이 하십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모든 책임을 주님께 돌려버리는 그런 게으른 사람은 열심히 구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지 못한다, 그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께 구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갈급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갈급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교만함 때문에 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져 간다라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가 없는 것이며 인간적으로 볼 때 편안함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는 것은 내 힘으로 이루어져 간다라고 믿는 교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갈급함도 없고 간절함도 없으니 주님께 구하지 않고 그저 내 힘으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절박함으로 간절함으로 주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능력을 주십니다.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 그런 교만함이 가득할 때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돌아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으셨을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모세가 이집트 왕궁의 왕자로 있을 때 그를 찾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으셨을 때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바닥으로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입니다. 왕자의 신분으로 있다가 한낱 광야에 양을 치는 사람으로 전락해버렸을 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셨을 때는 그의 능력의 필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진 권력과 그가 가진 부를 이용해서 그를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바닥에 내려와 사십 년간 광야에서 양을 치는 사람으로 있을 때 모세가 부족할 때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주셨습니다. 주님을 향한 갈급함으로 구해야 합니다. 그런 갈급함 가운데 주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요구를 채우십니다. 두 번째로 나의 정욕만을 위해서 구할 때 주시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구하는 대신에 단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잘못 구할 때 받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속내는 나의 성공과 부를 위함이 있다면 잘못 구하였기 때문에 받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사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복종하고 가까이 하라. 손을 깨끗이 하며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실 것이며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하십니다. 나의 욕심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닌 마음을 성결하게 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나를 낮출 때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신다라는 야고보 사도의 증언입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실 것이며 그러므로 나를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나의 기도가 나의 정욕을 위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기도로 바꾸어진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말하라 물으셨습니다. 만약에 나에게 이런 천금 같은 기회가 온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꿈에서 나타나셔서 직접 무엇을 줄까 구하라 말씀하시니 이런 로또 같은 기회가 어디 있을까요? 그때 솔로몬은 자신의 생명 연장이나 부나 영광을 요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하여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와 총명뿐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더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주님께서는 다른 것도 이루어 주십니다. 나의 정욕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그러한 기도는 주님과의 교제를 더 깊게 만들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나의 뜻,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정욕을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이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의 정욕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자기 듣기 좋은 말만 듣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초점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나는 슈퍼맨과 같이. 그런데 이 말씀에서의 초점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입니다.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안에 거할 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지금은 비록 내가 작게 하지만 결국은 엄청 커질 거야. 그것에만 초점을 두는 게 우리 연약한 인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십니다. 먼저 선제 조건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가 비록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 직업을 구한다 해도 그 직업을 통하여 주님을 위해 일할 것이기 때문에 이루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나의 성공과 명예와 부에 있는가? 아니면 나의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가 초점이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주님이 계실 때 우리는 그분만 생각하게 되고 지금 나의 하는 일들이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 오직 주님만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을 나의 중심에 두기 위하여 얼마나 주님과 오랜 시간 깊은 교제를 하는가, 그것에 따라 우리의 구하는 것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주님, 내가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내가 힘든 거 아시지요? 이거 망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주님, 이 사업을 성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하루에 두 시간씩 세 시간씩 백 일 동안 기도한다 한들 그것이 나의 정욕을 위한 것이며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가족이 편안하게 살고 그것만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과연 주님께서 기뻐하실지 우리는 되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내 뜻과 계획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즉 삶의 중심이 주님께 있으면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주님을 나의 중심에 두고 구할 때, 주님 안에 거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약속입니다. 결국 모든 기도의 응답은 내게로 오라, 주님의 말씀이 그 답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이것을 구하면 내가 이것은 줄 것이고 이것은 아니고 이건 해라, 이건 하지 마라, 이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가면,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의 구하는 것, 기도, 우리의 삶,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평화롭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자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리고 저 역시 그렇게 묵상하는, 나를 배우고 비우고 내 안에 주님으로 채우는 삶입니다. 며칠 전 신문에서 어느 무명의 목사님께서 쓰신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저자 스스로 무명의 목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책의 제목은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였습니다. 목회 가운데 기도는 하면 할수록 하늘나라 통장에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그 믿음을 목회 가운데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금처럼 귀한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도 잊지 않으신다, 이 고백으로 이 책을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책이 기도 잘하는 법, 기도 응답받는 법, 이런 것을 알려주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해외에 있으면서 읽고 싶은 책들을 바로바로 사서 읽을 수 없지만 이렇게 짧게 인터뷰나 이 책에 요약된 것을 보면서 이 저자가 하고자 하는 말, 기도가 어떻게 하면 응답 잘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는, 이분이 강조하는 그 말씀은 기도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임을 강조하는 책이라고 이 목사님은 이야기합니다. 기도 없이 일하면 한계를 느끼고 지치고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껏, 내 능력껏 열심히 하다 보면 결국에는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과의 교제를 깊이 하면, 즉 말씀과 기도 생활에 충실하게 하면 아무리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을지라도 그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으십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기도할 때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러한 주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가 나한테 열을 줬으니 그래, 내가 너한테 열두 개, 열세 개쯤은 줄게. 주님과 흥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한없는 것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한낱 보잘것없는 나를 택하시고 사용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채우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닌 주님을 향한 갈급함입니다. 지금의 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갈급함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정욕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구할 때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안에 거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나는 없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기도할 때 나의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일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내게로 오라, 나의 안에 거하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